오늘 퇴근이 좀 일찍 돼가지고 봉정수로에 나왔습니다. 지금 봉정수로는 웨이더가 있으면은 아주 포인트가 넓어져요.
어허, 그러셔.
웨이더를 하면은 이렇게 구명조끼를 하나 입어야 돼요. 어, 요렇게 하면은 딱 안전하게 다닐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깊은데 허리 정도까지 들어온다 싶으면은 웬만하면 거기선 포기하고요. 아무리 가슴까지 방수가 된다 하더라도 허벅지 그 정도까지만 다니면 돼요. 일단은 봉정수로 왔는데 지난번에 드론 영상에서 봤는 둠벙을 좀 더 찾아볼 거예요. 어, 드론으로 보니까 반대편에도 둠벙이 많이 있으니까 그쪽으로 한번 가서 낚시를 한번 해볼게요. 이쪽으로 지금 건너갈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웨이더가 어, 핀펠트 웨이더거든요. 웨이더는 웬만하면은 펠트창 있는 걸로 사세요. 저는 핀펠트를 추천해요. 갯바위에서도 사용할 수 있고 절대 안 미끄러져요. 얼음 위에서도 안 미끄러져요, 핀펠트는. 음, 딱 저런 데는 하나쯤 있을 것 같아요. 바람이 있어가지고 어, 싱크는 별로다. 바람 때문에 이 칼을 써야 되겠어요. 아! 아! 있어? 아, 되게 가운데 쪽에 있구나. 방금 입질 받았는데 어, 살짝 건들고 마네. 확 안 먹어요. 확 안 물고 살짝 건들고 마는데 꾹 끌고 갔다가 그냥 뱉어버리네. 속상한데? 왔어요. 왔어요. 아, 빠졌다. 싹 끌고 가네. 싹 살포시. 챔질 좀 더 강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챔질 좀 더 강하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깊은 수심에 들어있네. 지금 로드는 도요 우라노 육사이 미디엄 라이트입니다. 유부남들은 이렇게 총각들처럼 비싼 장비를 못 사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웜 위주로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방금 쳤어요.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니오?
오우씨.
와, 와, 이거 너무했다. 와, 나 이거 좋다고 막 지금 방금 칭찬하려고 그랬거든요. 아, 로드도 한 개밖에 안 챙겨왔. 어우, 겨우 이 정도 사이즈 로드가 그냥 터져. 이건 아니지. 우리 삼 자 후반 정도 되는데, 어우, 야, 씨. 야, 요만한 거에 사자도 안 되겠다, 야, 너. 사자도 안 되는데, 로드가 부러져 버렸어요. 챔질 한 방에. 와, 이건 뭐, 소스 깡으로 만들었냐? 와, 진짜 어이가 없네, 진짜. 낚싯대 다시 가지고 왔어요, 지금. 지금 이 로드도 닉스팝 초창기 모드거든요. 근데 지금 바다 가서 쓰려고 지금 버트를 이렇게 한 개 더 연장을 달았어요. 쓰다 부러지면 또 버려야지 하고 이제 했는데 이걸 다시 들고 나왔네요. 아이고 참. 다시 낚시 시작해 볼게요. 방금 쳤어요? 아유, 툭 치고 마네. 왔어요. 그치. 알짜리인가 봐. 손맛 좀 가지고 놀고 깍꿍은 아니, 아. 자, 그래도 삼각형 손맛 좋은 배스 하나 왔어요. 지금 다 이쯤에서 나오고 있거든요. 바깥쪽으로는 안 붙었네. 이카가 좀 맛있지. 루어는 좀 비싸도 바닥 미끌림도 좋고. 방금도 왔어요. 오, 이번에 힘 좀 쓴다. 사이즈가 점점 커지죠? 자, 한 자리에서 쭉쭉 뽑아야지 본 배스지. 자, 세 번째 배스. 자, 확률 없는 곳에 던지지 말고 가운데 쪽으로 집중 공략 해볼게요. 폴링. 어우, 아, 확률 높은 곳으로 바로. 야, 어디까지 짼 거였어. 아, 좋아. 사이즈가 조금 더 크면 좋겠는데 이게 어디야? 폴링 할 때 이미 받아먹고 살짝 걸려 있었네. 여기 요렇게. 자, 네 번째 배스. 짠물 빼러 들어가야겠다. 아, 이 포인트는 그립만 좋았네. 힘만 들고. 자, 다음 포인트로 한번 또 가볼게요. 우. 아, 봉정수로가 봉정습지라고도 불리죠. 곳곳에 약간 늪 같은 곳들이 있어요. 수온이 되게 빨리 올랐구나. 으, 안 돼! 아, 웨이더가 있으면 이렇게 채비도 살려올 수 있죠. 저쪽 한번 던져볼까? 오호. 히히. 여기도 있었어요. 까꿍. 황토색이네. 왔어. 아휴. 아이고, 이렇게 잡네, 앉아가지고. 휴대폰 보고. 오야야. 일하다 받아가지고 몰골이 정말 신기한데, 우리 에이에스 담당자분이 전화가 오셔가지고 어, 보증 수리는 무상으로 해가지고, 원래는 유상 이십 퍼센트인데 무상으로 해가지고 보증 수리 카드를 다시 돌려보내줬어요. 다음에 또 부러지면은 그때 다시 쓰라고. 그러니까 첫 출조에 부러졌다니까 도요에서도 이제 뭔가 잘못됐다고 생각했는지 그냥 무상수리로 진행해주고 보증카드도 다시 돌려보내줬어요. 로드가 없어요. 딴 데는 잘 못. 근데 모르겠어요. 지난번에 부러지고 난 다음에 보니까 아직 쓰려니까 겁이 나는데 다음에 똑같이 해서 똑같이 챔질 한번 해볼게요. 도요 욕한 거 미안해요.